안녕하십니까, 최 작가입니다. 풀세트 작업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대표님 작업 중이시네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상당히 지금 신중한 시간인데 제가 인사드렸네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지금 실리콘 방수 처리하고 있습니다.
예. 애니커스텀이죠, 대표님?
네네. 애니커스텀 롤바 하고요.
예, 예.
아이캠퍼 텐트까지.
아이캠퍼 텐트까지. 예, 예.
네, 이제 한 방에.
예.
<laughs>
아니, 미리 준비해 놓으셨네요? 예약을 하셨구나.
네, 예약 돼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예, 예. 아하. 예.
커버는 준비를 못 해놓기 때문에 지금 이게 설치가 될 겁니다.
예. 그렇죠. 방금 커버를 위해서, 아이고, 방수를 해주셨어요.
아, 이것도 힘이 세야 돼요.
와, 무거워 보이는데, 어우.
네, 엄청 무겁습니다.
허리 되게 많이 쓰는 일이에요, 이게.
네, 맞습니다.
커버를 올렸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야 또 실리콘이 붙으면서.
오차가 있으면 안 되죠.
네, 정확히 센터에다가.
예. 지금 여러분, 1시간 걸렸어요. 제일 까다로운 차량이죠, 대표님.
네, 이게 손이 엄청 많이 가서
예. 얘는 칸이 아니라 스포츠인데, 칸도 마찬가지죠?
칸도 똑같습니다.
맞아요. 좀 어려워요, 얘가. 커버가 어려워요, 커버가.
이게 왜냐면 방수를 신경 써서 계속 맞춰야 돼서
그쵸. 여기도 끝에도 들어갑니다, 작업이.
이런 부분도 다 방수 때문에.
근데 여러분, 제가 봤을 때 대표님도 아까 조언해 주셨지만 이거는 3M이 들어가는 거니까 영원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소모품이에요.
아, 소모품이죠. 네.
예.
됐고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고, 그리고 애니커스텀 올릴게요. 깔끔하네요.
맞죠? 끝에 라인만 걸려.
거의 뭐 내과 의사 수준이죠, 뭐, 그죠?
진짜 안 보고 해야 돼.
네. 아, 진짜 여러분 여기까지가 한 3시간 걸리셨어요, 지금. 3시간 좀 넘은 것 같죠? 자, 어쨌든 초고속으로 작업을 해주셨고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셨고, 이런데 맞볼트가 있기 때문에 모두 강하게 체결을 다 했습니다. 아, 고생 많이 하셨네요. 대표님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네, 루프탑 텐트 이제 달아야 됩니다.
하하, 그렇죠.
네.
루프탑 텐트 장착하고 마지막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아차, 테스트 완벽합니다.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그리스.
와,
한번 이제 발라주면 부드럽게.
옛날 명칭은 이제 구리스죠.
네, 그리스, 구리스.
예, 요즘은 그리스.
네, 그리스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아, 그러네요.
좀 더 부드러워져. 우와.
와, 멋있다. 아, 어우, 어떻게 이런 코팅을 하죠? 어휴, 세상에.
들어요?
오랜 시간 걸쳐서 완성을 하셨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커버랑 애니커스텀, 그리고 아이캠퍼 무광 랩터 라이너까지 하셨는데, 무광이라 그런지 더 잘 어울리네요. 긴 시간 동안 작업하셨고 이제 출차를 합니다. 출고죠, 출고. 꼼꼼한 마무리 하시고, 아, 잘 어울립니다. 상당히 매칭이 잘 됩니다. 일단 차량의 색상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무광이라 랩터 라이너라 더욱더 돋보이고 화려해 보입니다. 자, 정말 긴 시간 동안 작업을 하셨습니다. 우리 차주님 축하드리고요. 많은 캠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